안녕하세요. 엘빈 주식 아카데미 엘빈입니다. 예, 모두 무탈하십니까? 예. 지수가 많이 밀렸죠? 예. 일단 지수 먼저 빠르게 볼게요. 뭐 이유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바이오 종목으로 올렸던, 그죠? 2017년도부터 이때 코스닥 지수인데요. 예, 바이오 종목으로 올렸던 장세가 바이오 종목 거품 빠지니까 그냥 좀 빠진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예, 이렇게 보이고, 오늘 뭐 코스닥 7.46% 마감했는데, 뭐 다른 거는 모르겠고 일단 보면은 과매도권은 맞아요. 과매도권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꼭 이렇게 봉길이가 길어진 다음에는 반등이 나옵니다. 예, 음봉 길이가 길죠. 예, 음봉 길이가 길고, 예, 이게 과하게 빠진 거예요. 예, 과하게 빠진 다음에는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꼭 이렇게 이 밀렸던 이, 그러니까 관성이 있는 거죠. 이 밀렸던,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날도 갭하락해서 꼬리 딱 달면서 이제 반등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나가는. 예, 그죠? 예, 오늘 과하게 좀 빠졌어요. 뭐 한 7%면은 많이 빠졌는데, 그렇게 빠졌던 적이 있을까요? 이런 때? 예, 8%도 있고, 그죠? 이때가 2011년도면은 그리스 디폴트 그 사태 때 같은데, 예, 이렇게 빠진 다음에는 이거는 이제 갭 상승해서 갔네요. 하여튼 이렇게 과하게 뺀 다음에, 그러니까 심하게 하는 거죠. 예, 심하게 할 때까지 다 하고, 그러고 나서 약 올리면서 갭 떠가지고 이제 가는. 그러니까 추세를 돌리는 그 국면, 그 변곡점이 언제냐라고 물으신다면 지수로 봤을 때 이렇게 봉길이가 길어졌을 때, 봉길이가 과하게 뺐을 때, 이게 뭐 다음날 갭 떠서 갈지 아니면 뭐 갭하락했다, 뭐 오늘 또 미국장이나 하여튼 해외시장 안 좋으면은 갭하락했다가 꼬리 달고 갈지, 하여튼 어찌 다 온 것 같다, 이렇게만 그냥 알고 계시고, 우리가 근데 하는 종목이, 매매하는 종목이 물론 다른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지수에 크게 영향은 받지 않는, 그래도 받기는 받죠. 예, 조금 뭐 더 뺐다 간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긴 한데, 어쨌든 주도주, 시장 주도주로 한다 그러면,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지수의 영향을, 예, 그닥 많이 받진 않아요. 오늘 같은 날은 밀린 종목 코스피 816개고 상승 종목 66개고 코스닥은 1230개가 하락이에요. 상승 종목 57개. 그죠? 관종의 대부분이 그냥 파란색이라는 얘기죠. 예. 그런데 시장 주도주 이슈가 되고 가장 대금이 많이 쏠리는 그런 종목에서 매매를 하신다면 지수를 그렇게 상관하지 않고 매매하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거래대금 상위, 저는 키움 HTS를 쓰는데요. 예, 거래대금 상위 요 창을 보시면은 어떤 종목이 거래대금이 쏠려가지고 상승하는 종목인지, 예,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인지 알 수 있죠. 예, 이렇게 이제 보시고, 이거 차츰차츰 제가 하나씩 따로 이렇게 섹션을 만들어 가지고 강의용 영상을 올려드릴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나중에 차후에 하겠고, 일단 간단하게 빨리 어저께 관심 종목 올렸던 거 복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신라젠, 예, 말씀드렸던 대로, 예, 2만원 오면 좋겠다. 예, 어저께, 예, 또 하한가 가도 2만원이 안 왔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투 하한가 갔으니까 모르겠어요. 또 내일 또 이제 점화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내일 풀린다 그러면 19,500원 그 언저리, 그죠? 그 정도에서 풀려서 거래가 빡 터지면서 아침부터 빨리 들어와야 돼요. 거래가 시초가에서부터 많이 들어오면 좋죠. 예, 그러면 이제 거래량이 하루 종일 터지면 막 활발하게 움직인다 그러면, 예, 그러면 이제 상한가, 아니, 하한가가 풀리고 이제 급반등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 일단 두고 보죠 뭐. 그리고 일지테크 봤었죠. 일지테크가 5,000원 이상에서 시작하면 5,000원 지지를 보고, 그죠? 그 이하면은 한 4,700원 보합 그 정도 봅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잠깐만요. 네, 그 말씀드렸던 게, 보합을 만약에 깬다 그러면, 어저께 상한가 갔던 이 분차트 매물대인데, 제 영상 중에 15분봉 분차트 매물대 보시면 돼요. 제가 올려드린 게 있는데, 하여튼 요 매물대, 이게 4,500원이죠. 여기서 상한가 갈 때 거래가 빵 여기 요 캔들 거래가 빵 들어왔던 게 4,500원 언저리인데 거기 오면은 예, 잡아볼 수 있겠다. 근데 조금 그 시나리오 조금 벗어났던 거는 뭐였냐면 아침에 이렇게 바로 요거는 예, 요거 보합 온 거는 맞았죠. 예, 그거는 여기서는 매매를 했고 또 이제 온다 그러면은 예, 여기 바로 그냥 바로 왔었으면은 예, 조금 아침부터 이거를 봤는데 아침에 왜 이게 바로 안 왔냐면 여기에 수급이 안 쏠렸어요. 그죠? 여기에 이제 애국 관련주? 예, 그런데 지금 수급이 많이 쏠렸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기 때문에 예, 바로 또 반등폭이 크죠, 이게. 그죠? 7.8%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면 기본 반등은 나온 걸로 보는 거거든요. 예. 이게 나왔기, 한 3%? 한 4% 이렇게 반등했으면 이제 바로 내려왔을 텐데, 예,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좀 시간 끌다가, 예, 반등했고, 시간 끌다 이렇게 내려왔던, 예, 모습인데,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횡보를 하면은 봐야 돼요. 왜냐면 이 매물대, 그러니까 이 지지 자리에 왔거든요. 왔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분차트 이제 흐름을 돌리는지 그럼 봐서 돌릴 때, 예, 또 지지 받을 때 같이 여기서 사주면, 예, 공략해주면 됩니다. 일지테크. 꼭 이렇게 전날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 예? 그리고 이슈도 지금 현재 지금 장세에서, 예, 많이 이제 뜨겁게 이제 얘기되고 있는, 거론되고 있는 이슈잖아요. 일본 그 수출 규제, 소재 산업 때문에. 이건 뭐냐, 탄소섬유 국산화를 해서 현대차에 납품한다, 그런 이슈 때문에 상한가 같은 종목이죠. 예, 그 다음에 아진산업은 똑같은 이제, 예, 탄소섬유고, 이게 대장주를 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그냥 후발주로 그냥 조정자리 보였던 종목입니다. 경인양행은 시나리오대로 안 움직였죠. 예, 그건 그냥 패스하는 겁니다. 안 오면 안 하는 겁니다. 안 오면 안 하면 깨지지는 않아요. 예, 그리고 대망의 모나미, 지금 현 시장에, 예, 가장 핫한 종목이면서 시장을 주도하면서 모든 사람, 시장 참여자들이 다 보고 있는 종목이죠. 예, 모나미. 이 모나미는 사실 공략하기가 지금은 까다로운, 초보자님들이 공략하기가 까다로운 자리긴 해요. 만약에 일요일날 그 뉴스가 안 나와서 뭐 과열이 안 됐다 이러면은 뭐 조정 이렇게 받고 좀 쉽게 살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었을 텐데, 예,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이 매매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이 부족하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린 작업이기 때문에 설명은 그냥 넘어가고, 제가 카페에서 뭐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요. 예, 뭐지? 예, 모나미는 오후장에 60선 봅니다. 예, 이렇게 언급을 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60선, 요 파란색이 60선인데 45, 60선, 제가 보는 타점 잡을 때 보는 참고로 하는 선입니다. 이평선. 60선 여기서 딱 찍고 이제 반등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침에도 매매를 할 수가 있었고, 시장 관심 주고 수급이 확 쏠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 대부분 이제 일본 관련 종목들이 올라갔어요. 하이트진로가 이렇게 투음봉으로 뺐다가 N자형 상승으로 올라가는 모습이고, 신성통상이 상한가를 갔죠. 이게 대장이 체인지 된 거예요. 이게 모나미 후발주였죠. 여기까지 여기 움직일 땐 다 모나미 후발주였는데 이제 이게 대장으로 치우가는 겁니다. 이 키 맞추기 하는 거죠. 모나미는 많이 올라갔고 이미 벌써 저점 대비 한 3배 가까이 올라갔죠. 그 다음에 이제 신성통상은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 박스권을 이게 매집 조금 급하게 매집한 것 같기도 한데, 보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있는 거를 여기서 이제 매집을 한 다음에 이제 쏘는 모습이고, 그래서 대장이 바뀌었어요. 대장이 바뀌었고, 근데 뭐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게 이제 뭐 이거 매매 이거 잡으려 그랬는데, 모나미 본다고 이걸 잡지를 못했네요. 내일 해야죠. 뭐 상한가 좀 풀려주길 바라요. 아침에 들어가서 상한가 하나도 안 풀리는, 한 번도 안 풀리는 조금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이 정도로 관심 종목 올려드린 거, 복기는 마치도록 하겠고, 또 제가 시간이 매일 올려드리면은 좋겠는데 일단 최대한 제가 시간 내서 관심 종목 시나리오 매일 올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하시고, 어려운 장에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